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수경입니다.
평진입니다.
네, 오늘은 물과 기름 3편! 3편입니다. 네, 3편 준비해 볼 건데요. 오늘은 유화에서는 나이프를 좀 사용해서 해볼 거고요.
네.
네, 저는 물을 어떻게 좀 가지고 노는지를 조금 더 보여드릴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 오늘 뭐 그릴까요?
오늘 저번에는 이제 조금 두께감 없는 하늘을 그렸다면 이번에는 조금 두께감이 있는 좀 두터운 하늘을 조금 그려보면 좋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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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하늘을 그릴 겁니다, 선생님. 수채화로. 저도 물의 두께감을 좀, 물을 위에다가 막 떨어뜨리는 이런 기법들을 좀 보여드리고, 좀 실험적으로 여러분들이 따라할 수 있는 것들을 좀 보여드릴 텐데요. 물과 기름의 어떤 차이를 통해서 하는 것들을 좀 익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은 물감을 팔레트에다 짜나요, 선생님?
뭐 팔레트에 짜도 되고 아니면 바로 여기다 짜볼까요?
네. 네.
바로 짜서 진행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와, 캔버스에 직접이요?
네. 베이스를 일단 만드신다는 생각으로 약간 넓은 나이프로 과감하게.
네. 네. 나이프는 선생님 어떤 거를 써야 될까요?
약간 종류가 많긴 한데 제가 따로 찾아보니까 이게 이름이 따로 명칭이 있는 건 아니더라고요.
네.
그래서 화방에 가셔가지고 네, 모양을 한번 보시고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모양을 보면서 사요. 네. 네.
색깔을 조금 바꿔주셔도 되실 것 같아요.
네.
또.
나이프가 보면은 그냥 매끈하게 발라진다기보다는 뭔가 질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
네, 두껍게 좀 물감 자체가 덩어리 지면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약간 시멘트 바르는 느낌으로 생각을 <laughs> 하셔도 되지 않을까.
네. <laughs> 그럴 것 같네요, 진짜.
아니면 빵에 이제 휘핑크림을 저희가 이제 케이크를 만들 때 바르잖아요.
네. 아, 맞아요. 네.
약간 그런 느낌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네네.
잼 바를 때도 이렇게 바르잖아요. 아, 이게 잼 바른다고 생각하고 골고루.
네. 캔버스에 올을 조금 이렇게 다 메꿔주신다는 생각으로
근데 이제 이 모양을 선생님 본인이 원하는 대로 좀 내기는 좀 어렵지 않나요?
천천히. 그쵸, 우연의 효과가 조금 크기 때문에 이게 물감을 컨트롤하기가 조금 힘든 부분이 있어요.
네. 네. 예.
근데 또 그 우연의 효과가 조금 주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과감하게 하시면은 그 느낌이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조금 다가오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금 베이스를 만들어 주신 다음에 이제 구름 같은 모양을, 구름을 아예 그린다기보다는 구름의 모양을 만든다는 생각을 가지시고, 약간 작은 나이프로 살짝
네. 네. 직접. 네. 위에다가. 네. 네.
펴주시면서
네. 이게 아래색이랑 이제 섞이니까.
안에서 섞어주시면서 구름이 살짝 떠있는 듯한 느낌으로 표현을 해주시면,
네. 네. 뭔가 되게 우연의 효과가 나면서 색도 되게 뭔가 다양하게 섞이는 느낌이네요.
근데 이제 주의하실 점이 너무 안에서 많이 섞이기 때문에 너무 많은 색깔을 사용을 해주시면은 좀 탁한 느낌이 될 수도 있어요.
네. 예. 네.
그래서 적당량 조금 내가 의도한 대로만 그 정도만 조금 딱 사용을 해주시는 게
네. 너무 많이 섞이지 않도록.
좋습니다.
되게 신기하네요.
천천히 좀,
학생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런 표현들을.
되게 시원시원한 느낌이 있고 할 때 조금 재미가 있죠.
네. 맞아요. 근데 대신 마음대로 표현은 잘 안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조금 우연의 효과가 많이 크기 때문에 조금 컨트롤 하기가 힘듭니다, 이게.
네.
그래서 느낌을 내는 거지 똑같이 그린다고 생각을 해주시면은 조금 힘드시지 않을까, 받아들이는 게.
네. 네.
조금 비교를 해보면 조금 많이 다른 느낌이 조금 있죠.
그럴 것 같아요. 네. 네. 그 전에 했던 거랑 진짜 많이 다른 것 같아요.
네,
전에 했던 거는 완전 사실적인 느낌이라면은 이번에는 뭔가 되게 거친 느낌? 네.
맞습니다.
그리고 질감이 되게 좀 많이 표현이 되네요.
네.
와, 진짜. 그리고 되게 두께감이 많이 느껴져요.
물감을 팔레트에서 개서 올리는 게 아니라 안에서 두텁게 쌓아 올리는 거기 때문에 조금 두께감이 전에 그렸던 것보다는 많이 이제 올라오죠.
네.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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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요번에는 물을 위에다 좀 떨어뜨리면서 이제 작업을 할 건데요. 일단은 기본적인 색깔을 먼저 깔아줄 겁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넓은 면 칠하실 때 여러분들이 되게 머뭇거리세요. 이렇게 망칠까봐 그러시는데 머뭇거리시면 더 망치시니까 좀 주의를 하시고, 이제 붓에다가 물감을 이렇게 그냥 맹물 있잖아요. 맹물을 이렇게 떨어뜨려 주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물을 이렇게 추가해 주는 거예요, 더. 네. 그래서 물이 이렇게 지금 막 흘러다니잖아요.
이걸 컨트롤 하는 건 아니네요.
네, 이거를 컨트롤을 안 하고 지금 이런 상태에서 물을 뿌려도 보시고, 이제 좀 보시면은 그냥 위에다가 이렇게 또 뿌려도 보시고, 그러니까 사실 이 종이나 물이 닿으면서, 종이와 물이 닿으면서 그 다음에 말라갈 때, 조금 말라갈 때 이렇게 또 물을 이렇게 닿게 되면은 어떤지에 대해서 조금 이제 실험을 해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보는 건데, 그래서 물의 성질을 충분히 아셔야 돼요.
느낌을 찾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딱 이게 뭐 하늘을 표현한다, 뭐 이렇게 하늘 같지가 않고 한데, 이거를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어디에다 어떻게 써야 될지에 대해서 좀 감이 잡히실 거예요. 이렇게 지금 물이 지금 있는 상태잖아요. 그 다음에 얘네들은 지금 말라가는 상태거든요, 거의. 지금 제가 제 손을 살짝 대봤을 때 약간 닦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마른 상태는 아닌 거예요. 그러시면 이 상태에서 이 부분만, 지금 이 부분만, 물이 지금 닿아 있는 부분들만 이렇게 흡수를 해주시다 보면은 이 부분만 완전 되게 하얗게 닦이게 되거든요. 이런 표현을 여러분들이 써야 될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게 뭐 구름에서도 이런 표현을 할 수가 있고, 뭐 백을 칠해놓고 그다음에 꽃을 표현할 때 하얀색 꽃을 표현할 때도 이렇게 하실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다양하게 좀 이런 거를 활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이 부분은 굉장히 하얗게 닦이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런 데도 물 고여있는 데만 살짝 이렇게 또 찍어주시면 다양한 좀 표현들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표현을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뭐 조금 더 하늘을 그려보실 수가 있을 텐데, 제가 새 종이를 좀 갖고 오겠습니다. 좀 작게 해볼게요, 이번에는. 물이 많이 고이지 않게끔. 최대한 이제 물을 이 지금 색감을 좀 펴발라 주시고요. 그다음에 어느 정도 말라갈 때까지 조금 기다려 볼게요. 살짝만. 그다음에 물을 그냥 떨어뜨린다는 생각으로 구름 모양을 슬쩍슬쩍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구름도 그냥 저번 시간에는 휴지로 그냥 표현하는 거를 보여드렸는데, 요번에는 물로 표현하는 거를 응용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한번 표현을 해보셔도 재밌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수채화는 물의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예, 맞아요.
근데 그 느낌을 찾기가 조금 힘드시지 않을까.
물을, 예, 맞아요. 이런 지금 보시면은 이게 물 웅덩이 자국들이 막 나잖아요. 이런 거 되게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사실 이런 거를 잘 활용하시면 그림이 되게 풍부하게 나오니까 너무 안 싫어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아예 지금 다 말라가지고 요런 물 웅덩이 지는 현상들이 많이 안 나타나요, 지금 이쪽에는. 그래도 한번 이렇게 해보고.
이쪽 보시면 이 위에 두 개 보시면은 그 물이 많이 닦여 나갔죠. 지금 물감이 많이 닦여 나간 상태예요. 보시면은 요 주변이 말랐는지를 잘 확인해 주시고 휴지로 이렇게 해서 닦아내신다면 조금 더 진한 구름이 형성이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그냥 두셔도 괜찮아요. 이걸 아예 닦아내시면 아예 하얀색이 되니까 너무 밝아지니까 좀 튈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놔두고 요 상태로 그냥 말려주셔도 돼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한번 닦아보시면 약간 흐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휴지로 닦아내기를 했는데 구름이 표현이 잘 안 됐다 하시면은 물을 이렇게 위에다 흥건하게 해놓으신 다음에 어느 정도 이제 물감이 닦여 나가면 휴지로 닦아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유화는 나이프를 가지고 좀 표현을 해봤고 또 이제 수채화는 물을 가지고 물을 떨어뜨리면서 이제 표현을 해봤는데요. 여러 가지 표현 방법을 일단은 익혀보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좀 느껴보시고 접해보시고 하셔야지 조금 느낌을 잘 찾을 수 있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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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저희들이 조금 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조금 더 소개를 해드리고 이거를 어떤 그림의 어디에 이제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조금 더 알려드릴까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이렇게 배워 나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새로운 또 물과 기름 성질 차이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